미국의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예상을 넘고 영국 신용등급 전망이 하향 조정되면서 다우가 8,300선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다우지수는 전일보다 129포인트 떨어진 8,292로 마감됐습니다. 한편 7월 인도분 서부 텍사스산 원유는 전일 대비 99센트 내린 배럴당 61달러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WTI는 장 초반 배럴당 59달러 92센트까지 급락하기도 했습니다. 앞으로 제2금융권을 이용하는 사람은 대출의 연체 기간이 짧을수록 연체 이자가 줄어들 전망입니다. 금감원은 저축은행, 카드사의 연체 이자율을 기간에 따라 차등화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전국경제인연합회 회장단이 어제 오후 열린 월례회의에서 신재생에너지 산업에 대한 투자를 확대키로 결정했습니다. 회장단은 저탄소형 산업구조로의 전환을 위해 노력하는 데도 합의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슈앤마켓의 최애리나입니다. 간밤에 뉴욕 주식시장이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다우가 1.5% 떨어져 8,293으로 마감을 하면서 8,300선도 하회를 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신용평가사인 S&P가 영국의 신용등급을 하향 조정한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이 같은 불똥이 미국에도 튀지 않을까라는 우려가 큰 폭으로 다우를 끌어내린 배경으로 보여집니다. 때문에 주식도 내렸지만 달러나 채권도 일제히 내리막길을 걸었는데요. 여기에 대해 고용지표도 좋지 않았다는 소식입니다. 보다 자세한 글로벌 증시 NH증권 김영열 연구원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미국도 신용등급이 하향 조정될 수 있다는 우려감이 좀 크게 퍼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갑자기 나온 얘기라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예.
이미 지난번 금융위기가 터졌을 때 직후부터 계속 이 선진국들에 대한 국가신용등급에 대한 하향 조정 내지 가능성에 대한 부분이 이미 언지가 되었었던 부분입니다. 이미 유럽의 스페인의 경우는 triple A에 대한 국가신용등급을 이미 잃은 상태이고요. 또 준선진국들인 그리스나 포르투갈의 경우도 이미 하향 조정 단계된 상황에 놓여져 있습니다. 오늘 미국과 유럽 증시의 어떤 조정 상황의 가장 큰 근본적인 원인은 그동안 2개월간 진행되었었던 어떤 금융시장의 회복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경기 모멘텀 측면에서는 낙관하기가 어렵다라는 측면이 계속 강조되고 있고, 여기에 따른 심적 부담이 주식시장에는 악영향을 미쳤다고 볼 수가 있을 텐데요. 결국 이런 모습에 대한 극복 여부 내지는 어떤 경기 모멘텀을 다시 낙관적으로 바꿔줄 수 있는 어떤 강한 자극제가 필요한 국면에 진입되어 있다는 쪽으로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자, 마감 증시 이제 상황을 좀 더 자세하게 들어봐야 될 텐데 다우가 1.5% 떨어졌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유럽 주요국 증시는 약 2.7% 내외 조정을 보였고, 오늘 미국 증시에도 투자 심리를 위축시켰던 영국 증시의 경우도 약 2.75%의 하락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가장 눈여겨볼 만한 내용 중에 하나는 역시 스탠다드 푸어스에서 영국의 신용등급 전망을 부정적으로 하향 조정한다는 점을 들 수가 있는데요. 신용등급 전망을 하향 조정한다라는 것은 국가 신용등급을 낮추기 이전 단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 영국의 현재 그 국가 순채무 비중이 상당히 높고 특히 공공부채 부분이 전체 국내 총생산 금액의 약 53%에 달한다는 측면을 고려할 때 다시 한번 영국도 IMF에 대한 관리에 들어가게 되는 것이 아니냐 우려하는 시각들이 높아지고 있는 현실입니다. 최근 파운드화의 가치가 급락하고 있다는 점도 이를 대변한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영국이 물론 선진국이긴 합니다만은 이미 지난 1970년대 한국보다 약 20여 년 전에 영국은 이미 IMF에 한번 관리를 받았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네.
과연 이번 두 번째 다시 한번 이런 지원을 받게 될지 여부에 대한 관심이 주목받고 있는 상황이라 볼 수가 있고, 물론 미국에 대한 내용도 계속 시장에선 반복적으로 제기가 되고 있지만 미국의 국가 신용등급을 만약에 낮추게 됐을 때 국채에 대한 어떤 그 금리나 어떤 신용등급에 대한 문제가 야기됐을 때는 이는 비단 이 미국만의 문제에서 끝나지는 않습니다. 미국 국채를 보유하고 있는 국가들이 우리를 포함해서 상당수 국가들이 포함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는 뭐 미국이 잘 되는 꼴을 뭐 보기가 싫어서가 아니라 우선 글로벌 경제에 미치게 될 여파가 워낙 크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좀 지양하고 있는 상태라고 보는 것이 좀 맞을 것 같고요.
네. 네.
경제 지표면에 있어서는 신규 실업수당 신청자 수가 다시 한번 예상을 넘어서면서 16주 만에 16주 연속 상승세를 보여주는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가장 큰 원인이다라면 지난 4월 크라이슬러의 파산보호 신청 이후 이에 따른 여파가 계속 확산되어 가고 있다는 점을 간접적으로 확인해 볼 수가 있겠고요. 이미 그린스펀 전 FRB 의장은 금융위기가 아직까지는 끝나지 않았다는 것을 계속 강조하면서 현재에 대해서 어떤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가 있지만 그 회복의 기간에 있어서 너무 단기적인 입장이나 단기적인 그 회복 예상을 하는 것은 조금 지양해야 될 필요가 있다는 것을 반복적으로 강조하는 것으로 풀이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제너럴모터스가 노조와 구조조정을 합의했다는 소식으로 약 32% 상승한 결과를 보여주었지만 현재 제너럴모터스의 주가가 1달러 수준이기 때문에 32%가 갖는 의미는 그렇게 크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이제 다음 주로 예정되어 있는 제너럴모터스의 어떤 구조조정 계획안에 과연 정부가 어떤 지원 방향을 내놓게 될지, 파산 보호 신청으로 가게 될지 아니면은 구조조정을 통한 생존으로 가게 될지에 대한 어떤 기로에 놓여져 있기 때문에 다음 주까지 제너럴모터스에 대한 전체적인 향방이 시장에서는 좀 주목받고 주목받게 될 확률이 좀 높아 보일 것으로 보입니다.
네, 어제 연방준비제도 이사회에서도요, 연간 실업률 전망치를 9%대로 올려잡았는데 아니나 다를까 역시 실업률이 역시 미국의 경제에 좀 크게 발목을 잡는 그런 요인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밤에 발표된 미국의 경기 선행지수, 향후 3개월 내지 6개월 뒤에 경기 흐름을 보여주는 지표라 하겠는데요. 이것이 7개월 만에 반등을 했습니다. 최근 경기 전망이 낙관적으로 바뀌고 있지만 이미 금융시장, 주식시장에는 좀 선반영됐다라는 얘기도 있는데 이렇다면은 앞으로 좀 더 낙관적인 전망이 나올 가능성도 있겠군요.
네, 우선 이 경기 선행지수가 회복했다라는 의미는 최근 들어서 이 경기 선행지수에 대한 구성 항목들 중에는 실물 경기를 반영하는 지표, 그리고 심리를 반영하는 지표 등과 같은 다양한 구성 항목 등이 넣어져 있습니다.
네.
최근 이미 4월까지 글로벌 증시가 회복세를 보여주었고, 미국 증시도 지난 3월 이후에 2개월 연속 빠른 회복세를 보여주었기 때문에 이런 금융시장에 대한 안정이 선행지수에 분명히 영향을 미쳤다라 볼 수가 있겠고요. 이제 실물 부분과 금융 부분을 나눠서 이 경기 선행지수가 갖는 의미에 대해서 판단하는 것이 조금 더 필요하지 않느냐라고 보여집니다. 현재 미국 경기 선행지수에 대한 금융과 실물 부분에 대해서 나눠서 한번 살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준비된 자료 화면을 보시면 회색선, 좀 옅은 선으로 표시된 부분이 금융 부분에 해당되는 경기 선행지수를 의미하고, 짙은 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실물 부분에 해당되는 경기 선행지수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금융 부분에 해당되는 경기 선행지수가 분명 회복되는 상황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은 분명 낙관적으로 볼 수가 있는 부분인데요.
네.
하지만 실물 부분에 해당되는 짙은 색의 경기 선행지수는 최근 들어서 회복 기미를 보여주고는 있지만 아직까지 그 추세가 완벽하게 상승적으로 선회했다라고 단정지을 수 있을 만한 신호는 아직까지 부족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발표된 미국의 경기 선행지수가 조금 회복했다라고 이것을 경기가 바닥을 쳤다라는 쪽으로 단정짓기에는 아직까지는 좀 시기상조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예.
국내 상황도 비슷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그림을 한번 살펴보시면 위에 표시된 그래프에 좀 짙은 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바로 한국의 경기 선행지수를 뜻합니다.
네.
이 경기 선행지수가 회복됨과 동시에 재고순환 지표라든지 기계 수주액 등과 같은 이 구성 항목 지표들은 선행지수와 동행적으로 회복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하지만 자본재 수입액이라든지 건설 수주액 등과 같은 아래에 표시된 이 구성 항목들의 지표들 중에는 아직까지도 바닥권에서 허덕이고 있는 지표들이 남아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은 경기 선행지수가 회복되기 위해서는 이런 재고순환이라든지 금융 부분 등이 선순환적으로 회복되는 부분의 우선 상황은 분명 긍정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지만은 고용이라든지 소비 등과 같은 체감 경기 지표 등이 회복되는 모습을 보여야 이 경기 선행지수 회복 과정에 대해서 어떤 실질적인 의미를 담을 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또한 이 경기 선행지수가 만약에 재발락하게 될 경우, 다시 하락을 보이게 될 경우에는 그만큼 모멘텀이 오히려 위축될 수 있는 역효과를 볼 수 있다는 점에 있어서는 이 선행지수 회복에 대해서 너무 낙관적인 시간을 갖기에는 아직까지는 조금 빠른 판단에 놓여져 있고, 이런 반응이 어느 정도 오늘 새벽 끝난 미증시에서도 일부 표현됐다고 보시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진정한 경기 선행지수의 회복은 역시 고용과 소비 같은 체감 경기 지표의 회복이 있은 뒤에나 가능한 일인 것 같습니다. 자, 최근에 주식시장이 빠르게 회복하면서 그동안 사실 이익 전망도 좀 낙관적으로 바뀌었었는데 주가가 너무 급등한 탓에 부담이 있습니다. 때문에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이 valuation 부담 쪽에, 그러니까 valuation이 높아진 상태에 좀 포커스를 맞출 것인지 아니면 이익의 어떤 회복에 포커스를 맞출 것인지 좀 혼란스러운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우선 최근은 이미 모멘텀에 기준한 시장 회복이었다라고 보시는 것이 맞겠고요.
네.
이미 기업의 이익 부분에서는 어떤 규모에 있어서의 접근보다는 회복 과정의 어떤 수준의 그 만족감에서 우리가 어떤 상승의 키를 찾았었다라고 보는 것이 맞을 것 같은데, 준비된 자료 화면을 살펴보시면 글로벌 기업들의 이익의 수준은 지난 1년 전과 비교했을 때 엄청나게 감소한 위치에 놓여져 있습니다.
네.
이 수준을 메꾸기 위해서는 상당한 시간이 소요될 수밖에 없고 그 과정에 있어서도 상당히 난항이 거듭할 가능성 자체가 높기 때문에 물론 떨어진 폭이 가파롭기 때문에 회복할 수 있는 기대를 가져볼 수가 있겠지만, 그렇게 어떤 기술적인 테크니컬한 의미만을 갖고 이 기업 이익이 회복될 것이다라고 낙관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네. 예.
그만큼 valuation에 대한 부분의 부담은 당분간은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준비된 자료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현재 기업 이익에 대한 변화율이 급감한 상태에 놓여져 있기 때문에 valuation에 대한 부담을 상쇄하기 위해서는 이익이 빨리 회복을 해야 됩니다. 하지만 그에 대한 기대가 빨리 현실화되지 않게 된다라면은 이렇게 부담스러운 valuation을 기준한 시장의 조정 압력 자체가 더욱더 높아질 수 있고, 이것에 대한 우려가 조금 더 높아진 시기가 현재 5월 중순과 5월 말까지의 어떤 시장 분위기가 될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 염두를 해두시는 것이 필요하지 않느냐라고 보여집니다.
네. 네. 네, 역시 valuation 부담을 떨치는 길은 이익 개선이 좀 빠르게 이루어지는 펀더멘탈적인 측면의 뒷받침이 이제 유일한 방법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한 주 마감하는 금요일인데요. 다음 주 또 시장 예정된 일정 있으면 챙겨주십시오.
네, 우선 이번 주에도 다소 좀 재료가 부족했지만 역시 경기 부분에 대한 재료들에 대해서 투자자들 그리고 주식시장의 반응이 민감했다는 점을 들 수가 있겠는데요. 다음 주 예정되어 있는 일정을 살펴보면 먼저 다음 주 월요일의 경우는 미국 주식시장은 휴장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Memorial Day로 휴장이 예정되어 있는 상태고요. 26일에는 5월 소비자 신뢰지수 등이 발표되면서 과연 5월 한 달간 소비자들의 소비 행태와 또 전체적인 소비 심리 부분을 가늠할 수 있는 시장 지표가 예정이 되어 있고, 역시 주목받게 될 것은 다음 주 주말쯤에 예정되어 있는 주말 29일에 예정되어 있는 1분기 미국 실질 GDP에 대한 수정치 부분에 대한 내용이 시장에선 주목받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과연 현재 1분기 미국 경제에 대한 판단을 어떻게 내려야 될지에 대해서 주목해야 될 것 같고요. 앞서 지적을 해드렸었던 것처럼 29일까지 제너럴모터스의 2차 구조조정 계획안이 정부에 제출되고 이에 따른 정부 결정이 다음 주말로 예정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다음 주 이제 제너럴모터스에 대한 미래가 어떻게 바뀔지 여부에 따라서 어떤 시장 투자자들의 반응, 또 이와 관련된 또 고용시장에 대한 동향이 시장에서는 주목받을 좀 확률이 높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오늘 사실 금요일이라서 말이죠. 주말 앞두고 대충 좀 갖고 있는 주식을 정리하려는 그런 세력들이 훨씬 더 많아지는 그런 요일의 특성을 갖고 있는데요. 다우가 1.5%나 하락했기 때문에 오늘 주식시장이 조금 출렁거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어제의 경우도 좀 대형주 중심의 어떤 조정 압력이 좀 컸었던 모습이었었고요. 지난 이번 주 초에 다시 1400선을 회복하면서 강한 출발을 보여줬지만 그 상승분을 상당 부분 또 좀 깎아먹는 그런 좀 조정 우려는 여전히 시장에서는 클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결국은 당분간 1400선에 기준한 등락을 반복할 확률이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이 같은 시장 국면에서는 아직까지 어떤 추세 훼손의 의미를 가질 수 있는 조정이 시작됐다라 볼 수는 없기 때문에 당장 시장에서 무조건 현금화한다라는 측면보다는 주가 수준에 대한 부담이 높은 성장주에는 조금 지양을 하는 대신 저 PBR 종목 등과 같은 가치주 종목에 대해서 좀 슬림화하는 투자 전략은 아직까지 유효할 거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예상치 않은 변수들이 등장을 하게 될 때, 이때는 오히려 불확실성 측면에서의 좀 우려가 시장에 제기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시장 재료 등이 등장할 때는 좀 현금화할 필요가 있겠지만 아직까지 이런 좀 그 시장에서 최근 등장하는 어떤 시장 조정 위험 등의 악재들이 아직 신선한 악재들이 아니고 이미 한번 등장했었던 재료였었던 만큼 어떤 시장의 악재에 대한 재료의 강도를 측정해 나가면서 시장에서의 유동적 대응 전략을 하는 것이 필요하지 않느냐라고 보여집니다.
네, 이렇게 해서 간밤에 글로벌 증시와 함께 오늘 우리장 전망까지 들어봤습니다. NH증권 김영렬 연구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5월 20일 금요일 뉴스 따라잡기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현성 기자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금 법정 관리 중이죠. 쌍용차 노조가 무기한 총파업에 들어갔습니다. 그렇죠? 예, 정리해고를 철회를 안 하면 오늘부터 전면 파업에 들어가겠다고 했는데 어떤 부분이 사측하고 지금 안 맞는 건가요?
네. 지금 사측이 노동부에 2,400여 명에 대한 정리 해고안을 제출한 것이 불씨가 됐습니다. 지금까지 쌍용 자동차 노조가 부분 파업을 해왔었는데요. 이걸 총파업으로 이번에 전환했다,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때문에 두 가지 영향이 예상이 됩니다. 일단 첫 번째는요. 오늘 이제 1차 관계인 집회가 열리는 날인데요. 관계인 집회는 이제 쌍용차가 회생할지 말지를 정하는 아주 중요한 모임입니다. 여기에서 지금 거의 쌍용차의 회생 결정이 확실시 되는 상황이었는데 이번 총파업으로 인해서 이 결정이 유보되지 않을까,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 영향은요. 지금 5월부터 노후차에 대한 세제 지원이 이제 시작이 되는데요. 이 노후차 세제 지원으로 자동차 판매가 늘어날 것으로 업계에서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총파업을 해서 생산에 차질이 생기게 되면 이런 호재를 쌍용차가 확실하게 활용하지 못하는 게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네, 쌍용차 파업으로 인해서 노동계 전반에 이런 분위기가 확산되지 않을까라는 우려가 드는 대목입니다. 확실히 봄이 오긴 온 것 같은데 이제 춘투가 확실히 좀 시작이 되는 분위기예요.
예, 그렇습니다. 이제 춘투가 다시 또 하투로 이어지는 그런 모양새인데요.
네.
지금 올해 초만 해도 분위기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노사가 함께 이제 일자리를 나누자 이런 데도 합의를 많이 했었고, 또 노조 측에서 앞서서 우리들 임금을 이 정도 반납하겠다 이런 움직임도 있긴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경제 회복이 좀 더뎌지고 불안정한 상태가 좀 지속이 되니까 노조에서 약간 조급해진 모양입니다.
네.
특히 최근 시위 현장에서 3년 만에 죽봉이 등장하면서 정치권이나 아니면 사회 전반적으로 노조에 대한 반감이 커졌고, 노조는 또 좀 더 몸이 달아서 더욱 자기들의 주장하는 바를 크게 목소리를 내게 된 상황인데요.
네.
당장 27일이죠. 다음 주 수요일에 화물연대하고 건설노조가 파업이 예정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6월부터는 민주노총이 이제 총파업을 시작하는데요. 총파업을 지금 앞당길까 이런 부분도 검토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금 문제는 하반기입니다. 이렇게 일부 기업이나 일부 업계에서 있는 노조의 움직임이 이제 대기업이나 아니면 공기업까지 옮겨붙을 경우 이게 사태가 어떻게 될까 이런 부분인데요.
네.
지금 이 사태를 더 자극하는 발언도 정치권에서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 대통령이 노동 유연성에 문제가 있다 이런 지적을 했고요. 그다음에 이영희 노동부 장관 같은 경우도 노동 경직성 문제를 지적하면서 노조를 더욱 자극하고 있는 지금 그런 상태입니다. 지금 같은 분위기라면요, 27일에 화물연대와 건설 노조를 시작으로 파업 분위기가 확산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네, 이렇게 노동계 전반의 연쇄 파업 분위기가 좀 감돌고 있는 가운데 때마침 윤증현 기획재정부 장관이 노동개혁에 대한 발언을 내놓았습니다. 향후 2년 동안 노동계와의 싸움이 늘 것이다 라는 내용이 골자였는데 구체적으로 좀 전해주시죠.
예, 지금 파이낸셜 타임스와의 인터뷰에서 나온 내용인데요.
예.
파이낸셜 타임스가 이런 것을 질문을 했습니다. 스위스 국제경영대학원에서 최근 발표한 세계 경쟁력 평가를 보니까 한국의 노사관계가 57개 나라 중에서 56위다. 꼴찌에서 두 번째다. 이런 지적을 했거든요.
예.
거기에 대해서 윤 장관이 답변을 한 내용입니다. 지금 노조 인력이 전체 고용 인력의 10%밖에 차지하지 않는다. 그리고 그 10% 중에서도 강성 노조는 소수다. 그래서 이들이 지금 외국인 투자와 그다음 경제 발전에 걸림돌이 되고 있는 것을 알고 있고 앞으로 2년간 이들과의 싸움이 전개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거든요. 지금 노조로서는 반갑지 않은 내용이죠. 아까 앞서서 말씀드렸던 이 대통령의 발언 그리고 이영희 장관의 발언에 이어서 이제 윤 장관의 발언까지 노조를 더 자극하는 그런 모양입니다.
네. 자, 그리고 어제 통계치가 하나 나왔습니다. 빈부격차가 사상 최대 수준으로 벌어졌다 하는 부분이었는데요. 이른바 소득의 불균형 상태를 보여주는 지니계수가 그 어느 때보다 높게 나왔다면서요.
예, 그렇습니다. 지니계수가 1에 가까울수록 불평등 정도가 심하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는데요.
네.
특히 0.35를 넘었다 하면 불평등이 정말 아주 심하다, 매우 심하다 이렇게 해석을 보통 내립니다. 우리나라 작년 지니계수가 0.325, 0.5에 가깝게 나왔습니다. 그 전해 같은 경우는 0.324, 즉 0.001 정도 한 해가 지나면서 올랐는데요.
네.
소득 불평등이 그만큼 더 심해졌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가 처음 지니계수가 0.3을 넘은 거는 99년이었고요. 지금 그래프 같은 경우를 보시면은 다소 완화되는 움직임을 2000년대 초반에 좀 보이다가요.
예.
점점 높아져서 2008년에 아까 말씀드렸던 0.325를 기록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유를 분석을 해보면요.
네.
경기가 침체되면서 저소득층 같은 경우 일자리를 떠난 경우가 많았습니다. 일자리가 불안해지면서 소득이 줄었고요. 반면에 중산층이나 아니면 부유층 같은 경우는 부동산 값이나 아니면 증시가 아주 좋은 모습을 보이면서 오히려 자산이 늘어난, 그래서 서로 간의 차이가 더욱 벌어진 그런 형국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을 보면요. 앞서서 노조 문제 말씀을 드렸는데 노동시장을 개혁하는 문제도 물론 중요하지만 사회 안전망을 구축하는 문제 역시 무시할 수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노동계가 불안감을 좀 느낄 만한 그런 대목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하지만 시중은행 급여 통계를 보니까요. 또 은행들은 이런 부분에서 상당히 좀 자유로워 보였는데요. 제일은행의 남자 직원의 경우 월 소득이 1,100만 원이나 된다면서요?
예, 이런 소식을 보고 많은 분들이 놀라신 것 같습니다.
예.
월소득이 1,100만 원이 맞냐 이런 얘기들을 많이 주변에서 물어보시는데요.
지금 은행원들 하는 일에 비해서 돈을 너무 많이 받는다는 얘기 많이 들어왔습니다.
예.
IMF 때는 다른 기업들의 경우 구조조정되는 과정에서 아픔이 많았는데요. 은행 같은 경우는 편하게 앉아서 정부의 돈을 받아 그 돈으로 오히려 덩치를 키워왔다 이런 지적을 많이 받았었거든요. 은행들이 지금 현재 기업 구조조정에 적극적으로 나서라고 정부가 주문하는데도 이에 나서지 않고 자기들 입속 챙기기만 하고 있는 것도 비판을 받는 게 바로 이 때문입니다. 지금 표를 한번 보시면요. 급여가 가장 많은 은행, 아까 말씀하셨던 SC제일은행입니다.
예.
지금 분기별 집계를 3으로 나눠서 월평균을 보시면요. 767만 원을 월마다 받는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걸 여자랑 남자 직원으로 나눠서 구분해보면요. 여직원 같은 경우 1,200만 원, 분기별로 1,200만 원이고요. 남자 직원은 3,400만 원이 나와서 월 1,100만 원 이상을 받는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지금 그 뒤를 이어서요. 신한은행 같은 경우 지금 720만 원, 한국시티은행 710만 원, 외환은행 700만 원 이 정도로 월 평균이 700이 넘고요. 만약에 하나은행 같은 경우 왜 367만 원밖에 안 되냐 이렇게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계약직에 대한 급여가 워낙에 쌉니다. 지금 계약직은 3개월에 800만 원, 하지만 남자 직원 같은 경우 1,800만 원이라서 격차가 크기 때문에 이 평균 집계가 약하게 잡힌 것이고요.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은행이 구조조정에 더 적극적으로 나서야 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앞으로 또 은행에 취직하고자 하는 붐이 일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게 되는데요. 자, 은행권의 기업 구조조정에 대해서 노력을 좀 더 해야 할 그럴 만한 또 팩트가 하나 더 나왔습니다. 작년에 15개 그룹이 말이죠. 영업이익으로 이자도 못 갚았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예, 그렇습니다. KDI에서 한 교수님이 발표한 의견인데요. 지금 15개, 작년에 15개가 이자도 갚지 못한다 이런 집계가 나왔는데 지금 그 전해인 2007년 같은 경우는 한 7개 기업이 이자를 갚지 못하고 있었거든요. 결국 배증을 해서 구조조정의 필요성이 더 큰 것을 보여주는 데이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자, 이번엔 해외 소식으로 조금 주제를 좀 돌려보죠. 달러 가치가 계속해서 떨어지면서 지난 연중 최저치에 다시 근접했다라는 소식입니다. 간밤에도 또 더 많이 떨어졌는데 이렇게 계속 달러 가치가 떨어지는 이유는 뭐고 또 앞으로 어떤 영향이 있을 것인지 좀 정리해 주시죠.
예, 연중 최저치를 기록했던 것이 1월 2일이었습니다. 지금 다시 연중 최저치 바닥에 근접한 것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예.
지금 강세를 기록했던 2월에 비하면 약 10% 정도 낮아진 상태입니다. 이유는 두 가지로 요약됩니다. 일단 금융시장이 고비를 넘겼다. 그러니까 안전자산, 즉 달러에 대한 수요가 줄어들 것이다. 이 때문에 달러 가치가 좀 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두 번째로는 미국 정부가 경기 부양을 위해서 달러를 무제한으로 방출하고 있는 상황이다. 국채도 매입한다고 하고요. 구조조정을 위해서 기업에도 투입하고 있고 달러가 시장에 많아지다 보니까 값이 떨어지는 게 당연한 것 아니냐 이런 겁니다. 지금 이렇게 되면 걱정이 되는 것은 우리나라 수출 기업들입니다. 가격 경쟁력이 떨어지면서 일본이나 중국과의 경쟁에서 밀리지 않을까 이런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자, 미국 경제 위기가 기업 지배구조에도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미국의 증권거래위원회가 말이죠. 소액 주주에게 기업의 이사 지명권을 최대 3분의 1까지 부여하는 방안을 현재 추진 중에 있다고요.
그렇습니다. 미국의 기업 지배 구조는 글로벌 스탠다드라고 봐도 되시는데요. 지금 현재는 주주들이 이사회가 지명한 그 이사를 표결하는 권리밖에 없습니다. 근데 앞으로는 이제 직접 이사를 뽑아서 올려서 표결을 붙일 수 있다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물론 모든 소액 주주가 다 해당되는 내용은 아니고요. 지금 시가총액 7억 달러가 넘는 대기업 중에서 1%의 지분을 1년간 보유했다. 이런 주주 같은 경우 이런 권리를 갖게 하겠다는 겁니다. 지금 회사 그 경영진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되면 주주의 영향을 너무 많이 받기 때문에 의사결정 속도가 늦어진다. 이렇게 해서 반발을 좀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미국 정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야지 터무니없이 높은 임원들의 보수를 좀 삭감할 수 있지 않겠느냐. 주주들의 눈치를 더 아무래도 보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현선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간밤에 뉴욕 주식시장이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다우는 1.5% 떨어지면서 8,292를 기록했고요. 나스닥도 1.9%가량, S&P 500 역시 1.7% 정도 떨어졌습니다. 영국의 신용등급 전망 하향 소식이 나오면서 미국에도 이 같은 불똥이 튀지 않을까라는 우려가 번졌기 때문인데요. 정작 그 당국인 영국 측은 2.75%나 주가가 빠지면서 4,345를 기록했습니다. 동시에 독일과 프랑스 증시도 2%대 높은 하락률을 기록했는데요. 우리 증시 역시 여기 가시권 안에 들면서 오늘 약세를 보이지 않을까 전망이 됩니다. 저는 1시간 뒤에 출발 센 증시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